거창군이 2024년 거창군 관광상품 개발 아이디어 공모전을 진행합니다. 이번 공모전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거창 관광을 표현하는 캐릭터와 굿즈 개발을 목표로 합니다. 접수 기간은 2024년 5월 13일부터 26일까지이며 우편 또는 전자우편을 통해 출품작과 관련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. 이 공모전은 거창 관광을 위한 새로운 브랜드를 개발하고자 하는 목표 아래 매년 실시되던 기념품 공모전을 한층 더 발전시킨 것입니다. 특히 이번에는 캐릭터와 굿즈 분야로 응모 범위를 확대했으며 공모전에 접수된 작품은 전문 심사위원단에 의해 평가될 예정입니다. 상금은 총 850만 원이며 캐릭터와 굿즈 각 분야에서 금상부터 입선까지 다양한 상금이 준비돼 있습니다. 수상작은 7월 중에 발표될 예정입니다.